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시프트업 월드 트위터입니다. 시프트업 대표 모드에 대한 생각 밝혀 아직 약하다. 시프트업 김형태 대표가 한국 웹진 디스이즈 게임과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인터뷰에서 김형태 대표는 웃으며 아직 모더 분들의 활약이 약하다며 지금까지는 오피셜 컨텐츠가 더 낫다고 말했습니다. 의상 모드도 멋지지만 게임 플레이를 바꾸는 모드에 더 큰 관심을 보였군요. 이 소식을 토론한 트위터 유저 클록은 이건 모더들한테 어디 한번 DLC급으로 만들어봐라 하고 도발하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갈라는 솔직히 맞는 말이라며 스텔라 블레이드 모드는 대부분 엄청 단순하고 제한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직 의상 교체가 아닌 추가 방식의 모드는 보지도 못했고 진짜 재밌는 모드는 아예 없다네요. 유저 사일런트는 그래도 몇몇 모더들이 오리지널 버전 의상을 다시 추가해줬다고 말했습니다. 오리지널 블랙 펄도 돌아와야 하고요. 지금까지는 잘하고 있다며 진짜 대단한 건 시간이 좀 걸릴 거라네요. 유저 디바인은 김형태 대표는 니들 실력 좀 올려봐라 하고 우리 모두에게 직접적으로 도전장을 던진 거라며 모더들이여 이 도전을 받아들이겠냐고 말했습니다. 유저 원너트는 모더들의 기상천외한 모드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대놓고 도발했으니 무슨 일이 벌어질지 구경이나 하자네요. 유저 오로는 인정이라며 내 생각에도 아직 공식 스킨 퀄리티를 따라잡은 모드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가슴을 3배로 키우는 게 해상도나 폴리곤이 구려 보인다면 그게 어떻게 발전이겠냐네요. 유저 제이는 모더들이 아직 패턴이나 텍스처를 완벽하게 구현하지 못했다는 점에 동의한다고 말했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공식 의상 디테일은 진짜 미쳤으니까요. 그래서 모더들이 더 야한 옷을 만들 순 있어도 퀄리티는 못 따라오죠. 그래서 나도 공식 의상을 더 좋아한다네요. 유저 체위는 스텔라 블레이드는 내가 아는 유일한 인게임 의상이 모드보다 훨씬 나은 게임이라고 말했습니다. 인게임 의상들이 훨씬 멋지고 화려한데 굳이 모드를 쓸 필요가 없다네요. 다시 시프트업 월드 트위터입니다. 김형태 대표, 성인 모드를 규제할 이유가 없다. 시프트업 대표에게 인터넷 어두운 곳에서 3D 모델이 악용될 경우 규제가 필요하다 생각하냐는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그러자 김형태 대표는 성인 모드를 규제할 이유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게임이 청불 등급인 만큼 유저가 어떻게 즐길지는 본인의 선택에 달렸다고 믿죠. 또 게이머들의 소유권을 지지합니다. 유저가 게임을 구매하면 그건 그들의 것이라는 거죠. 반사회적인 게 아닌 이상 개입하지 않으며 상식선에서 활동해 줄 거라고 믿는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트위터 유저 윌록은 시프트업 개발자들은 진짜 근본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항상 꼬우면 네가 떠나라 는 말을 명심해야 한다네요. 유저 프렌은 이러니 가시지 갓갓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안대는 시프트업을 미친듯이 빨아줘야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레이는 시프트업이 실수를 좀 하긴 했지만 이 부분에선 진짜 상남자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저스틴은 이 사람은 뼛속까지 게이머고 살아있는 전설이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시프트업 월드 트위터입니다. 시프트업 대표 스토리가 아쉬웠다고 인정하다. 김형태 대표에 의하면 컷신 제작비 문제가 있었고 세계관 설명 장면 일부가 삭제됐다고 합니다. 개발 초기 서사를 보충해줄 컷신들을 불가피하게 덜어내며 게임을 겨우겨우 완성했죠. AI와 인간의 정의 같은 클리셰에 기댄 점도 인정하며 속편에서는 더 본격적인 스토리를 선보일 것이라고 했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트위터 유저 마지는 난 스토리 괜찮았다며 창세기 신화를 비트는 게 신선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베니티는 게임이 워낙 꿀잼이고 세계관도 흥미로워서 솔직히 스토리는 아무래도 상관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엠파워는 난 스토리는 정말 좋았는데 대사랑 성우 연출이 아쉬웠다고 말했습니다. 스토리는 공각기동대랑 알리타를 합친 느낌이었습니다. 완벽하진 않았지만 어떤 작품에 영향을 받았는지 확실히 보여줬고 첫 대작치고는 충분했다네요. 유저 릴리는 스토리가 아쉬운 건 게임 플레이가 재밌고 캐릭터가 예쁘니까 용서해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단은요. 근데 그것만으론 오래 못 간다네요. 유저 네이트는 그래도 여전히 흥미로운 세계관과 컨셉이라고 말했습니다. 좋은 소식은 이제 시프트업이 스텔라 블레이드 2에서 스토리에 제대로 투자할 돈이 생겼다는 겁니다. 이런 건 새로운 IP에서 흔한 일이고 많은 대작 프랜차이즈도 이렇게 시작했다네요. 유저 트루스는 이브 성격이 대부분의 섹시하거나 도발적인 의상이랑 안 어울린다고 느낀 사람 나뿐이냐고 말했습니다. 반면 투비는 완전 찰떡이었다네요. 유저 테르는 다음 작품에선 니케급 스토리를 뽑아줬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PC게이밍 레딧입니다. 어그로 하나로 12,000개의 좋아요. PC게이머 올해의 딸쟁이 게임 스텔라 블레이드 모드의 41%는 야짤. 게이머들 천국의 빛을 보긴 글렀다. 웹진 PC게이머의 기사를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스텔라 블레이드가 드디어 PC로 출시되어 모두가 이 게임이 진정 무엇에 관한 것인지 마음껏 해볼 기회가 생겼습니다. 불행히도 그게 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게임을 둘러싼 모든 담론이 주인공의 엉덩이에 대한 것이니까요. 자, 이제 그 엉덩이가 PC로 왔고 그게 무슨 뜻인지 알 겁니다. 바로 모드죠. 글쓴이는 만약 그 모드 중 얼마나 많은 모드가 스텔라 블레이드를 순정 상태보다 더 야하게 만들까에 대해 내기를 걸었다면 아마 돈 한 푼 못 벌었을 겁니다.
장엄한 과학적 계산에 의하면 현재 존재하는 234개의 모드 중 무려 96개, 즉 41%가 성인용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 성인용 표시가 없는 것 중에도 후방주의 딱지가 붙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이브, 발, 손 모드는 어떤가요? 좋나요? 그걸 크리스마스 저녁 식사 자리에서 할머니, 할아버지와 얘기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은 예상대로입니다. 이브와 다른 여성 캐릭터들을 다양한 수위의 누드로 만드는 것들이죠. 가장 인기 있는 수위는 완전 누드입니다. 누군가는 앞치마만 입혀놓기도 했는데 상상의 여지를 남겨둔다는 점에서 높이 평가합니다. 또 그런 취향이라면 게임 메인 화면 자체를 하드코어 포르노로 바꿔버리는 모드도 많습니다. 자, 봅시다. 성인들이 자기 집에서 뭘 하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의 게임을 과도하게 자극적인 쾌락의 축제로 만들고 싶다면 얼마든지 내 축복과 함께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솔직히 좀 신기하긴 합니다. 대체 어떤 인생을 살면 비디오 게임 메인 메뉴를 하드코어 포르노로 바꾸는 걸까요? 어느 순간부터 성적인 것에 너무 무감각해져 뭔가를 느끼기 위해 가능한 모든 틈새에 그걸 쑤셔 넣어야만 하는 지경에 이른 걸까요? 성적인 것이 좀 더 드물고 귀하고 소중했다면 더 큰 만족감을 얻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우리에겐 언제나 토마스 기관차 모드가 있으니 괜찮을지 모르지만 아무래도 개인적인 생각이 틀린 것 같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상위 10개 모드는 전부 성인 전용이고 이 글을 쓰는 시점에 도합 25만 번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그러니 딸쟁이 여러분 계속 정진하라네요. 그 누구도 당신이 번들번들하게 하는 걸 막을 수는 없다면서요. 이 기사를 토론한 PC게이밍 레딧 베스트 댓글로는 PC게이머 헤드라인 한번 끝내준다고 말해 4,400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이 외에도 게이머들을 조롱한 제목에 조롱한 기사라 비판 댓글이 많이 달렸습니다. 또 하필 같은 기자가 과거에 발더스 게이트 3 공과의 C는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기사를 내보냈었군요. 유저 보는 천국에 야짤이 없다면 과연 그게 정말 천국인 거냐고 말했습니다. 유저 아사는 성인 모드가 고작 41%밖에 안 되냐고 물었습니다. 유저 베어는 나머지 59%는 그 41%를 돌리기 위한 필수 파일이나 플러그인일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루시는 결국엔 매력적인 외모가 먹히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맛있는 음식의 양념 같은 거죠. 2B가 괜히 인기 있는 게 아닙니다. 제노블레이드 2 나온 지 몇 년이 지났는데도 히카리 피규어는 아직도 잘 팔린다네요. 유저 다크는 맛있는 음식의 양념이라는 비유가 딱이라며 매력적인 캐릭터를 왜 싫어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게임 내내 못생긴 주인공을 쳐다보고 싶은 건가요? 제일 웃긴 건 게임 다 깨봤는데 작중에서 단 한 번도 이브의 외모를 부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섹시한 옷을 입힐 수는 있지만 강요는 안 하죠. 억지스러운 카메라 앵글도 없고 깍 들켰잖아 같은 애니 클리셰도 없습니다. 그냥 매력적인 여성을 모델로 진지하게 만든 캐릭터일 뿐이라네요.
유저 페일은 콩코드 플레이어 수보다 스텔라 블레이드 가슴 모드가 더 많다며 우리 세상은 괜찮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유저 캐논은 자연이 치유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레딧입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스팀 최고 동접자 수 또 경신. 현재 Top 15 게임 중 유일한 싱글 플레이어 게임. 스텔라 블레이드가 스팀 동접자 18만 8천 명을 기록하며 종전 기록을 5천 명 정도 경신했습니다. 이 게임은 또한 95%의 압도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받으며 역대 최고의 게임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시프트업의 놀라운 성과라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베스트 댓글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유저 큐리는 출시 때 받았어야 할 인정을 이제라도 받으니 정말 좋다고 말했습니다. 플스5 판매량도 좋았지만 유저 수가 한정적이라 상 몇 개는 놓쳤다고 생각한다네요. 유저 히고는 스텔라 블레이드에서 상을 뺏어간 건 그냥 딸용 게임이라는 억까 프레임뿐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퓨처는 솔직히 작년 라인업이 빡셌다고 말했습니다. 아스트로봇 말고도 JRPG 대작, 메타포 리판타지어도 있었고 발라트로도 엄청 핫했죠. 검은신화 50도 스텔라 블레이드보다 훨씬 화제였고요. 물론 파판세븐 리버스, 사일런트 힐2 리메이크 등등 쟁쟁한 게임도 많았다네요. 유저 올드는 맞다며 작년은 모든 부문에서 라인업이 미쳤었고 액션 GOTY랑 음악 부문 후보에 오르긴 했는데 솔직히 그것도 힘들었다고 말했습니다. 파판세븐 음악이 워낙 압도적이라 메타포도 이겼으니까요. 그래도 시프트업의 첫 triple A 게임치고는 엄청 잘했고 다음 게임은 모든 면에서 훨씬 더 대단할 거라고 100% 확신한다네요. 유저 원버튼은 스토리가 더 좋았으면 훨씬 더 인정받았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전투, 음악, 탐험 같은 다른 부분은 다 잘 만들었으니 속편에서 스토리만 보강하면 제대로 평가받을 겁니다. 좋은 스토리와 캐릭터가 있어야 출시 후 몇 달이 지나도 사람들이 계속 이야기하니까요. 그래도 회사의 첫 콘솔 싱글 게임인데 게임 플레이가 이 정도로 훌륭한 건 대단한 성과죠. 흔치 않은 일이라네요. 게임즈 레딧입니다. 텐센트가 시프트업 먹는 건 걱정할 게 못 된다는 레딧 유저들. 갓게임 하나 냈다고 빠냐? 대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 어제 스텔라 블레이드 개발사 시프트업이 텐센트와의 관계로 투자자들이 독립성을 우려한다는 기사를 소개했었습니다. 그 기사를 게임즈 레딧 유저들도 토론했습니다. 베스트 댓글러는 상장 기업이고 경영진 지분이 50%도 안 된다며 독립성이 그렇게 중요했으면 애초에 상장 같은 거 안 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울트라는 그게 맞다며 투자자들이 독립성이나 텐센트 영향력이 걱정됐으면 자기들이 돈 모아서 지분을 샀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IC는 텐센트는 프롬, 라리안 같은 유명 개발사를 포함해 거의 모든 게임사의 지분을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텐센트는 스튜디오의 창작 자유를 다 보장해주고 돈 버는 거에만 신경 쓰기에 좋은 투자자로 알려져 있다네요. 유저 세일링은 텐센트 투자받은 스튜디오에서 일해본 개발자로서 말하는데 걔들은 게임 방향이나 개발 과정에 거의 관여 안 한다고 말했습니다. 가끔 와서 잘 돼가냐고 체크하는 정도? 오히려 텐센트 이름 팔면 거래처에서 더 잘해줘서 좋았죠. 솔직히 처음부터 끝까지 도움만 됐지 디자인 결정엔 일절 간섭 안 했다네요. 유저 SN은 시프트업이 갓게임 하나 냈다고 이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빨리는 게 웃기다고 말했습니다. 걔들은 우리 게이머가 제일 혐오하는 악랄한 비즈니스 모델로 돈 번 회사라면서요. 지들이 상장해서 과반수 지분 다 팔아놓고 이제 와서 악마가 영혼을 사갔다고 유저들한테 징징대지 말라네요. 유저 타이아는 반박하며 친구, 내가 니께 처음 보고 비웃긴 했는데 알고 보니 게임 스토리가 말도 안 되게 좋고 가차도 엄청 혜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텐센트가 최악의 선택지도 아닙니다. 솔직히 아이러니하게도 텐센트가 최대 주주가 되는 게 오히려 시프트업이 앞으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줄 가능성이 더 높다네요. 유저 소울은 진지하게 니케 스토리가 스텔라 블레이드보다 몇 수 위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TR은 시프트업은 디럭스 에디션 빼고는 현질 유도도 없고 거지 같은 free to play 요소도 없는 갓게임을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존중받아야죠. 이게 동기부여가 돼야 앞으로도 이런 게임 계속 만들 수 있는 거라네요. 유저 IP는 시프트업이 악랄한 BM이라는 말에 밸브를 꺼내들었습니다. 밸브는 자기 플랫폼 전체를 현질 유도 가득한 도박장으로 만들었고 다른 어떤 게임보다 미성년 도박 문제랑 깊게 엮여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여전히 밸브를 죽어라 빨아주는데 과연 가챠 게임이 진짜 문제냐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내였습니다.